아, 여러분, 그 흠심투 아시죠? 그 지하철 운전 게임. 근데 저는 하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왜 하수냐면 애초에 제가 운전을 잘 못하잖아요. <laughs> 제가 직접 조종을 해야 돼서 아쉬워요. 음, 근데 이젠 에이아이가 생겼긴 했는데 여기서 건대입구까지 가볼까요? 여기서 건대입구까지 가볼까요? 제가 수동운전으로. 제가 이거 통과하기 전에 빨리 내려야 돼서 불편하고, 개 불편하고요.
다음 역은 건대입구, 건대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상태로 가볼게요. 이렇게. 정말 불편하고요. 이렇게 바뀌고 너무 불편하죠? 너무 싫고요. 너무 싫어요. 제가 직접 조종해야 하니까 너무 싫어요.
이번 역은 칠 호선 열차로 갈아탈 수 있는 건대입구, 건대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Konkuk University. Konkuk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너무 일해야 돼서 불편하죠? 그래서 저는 이 선택을 해봤습니다. 일단 문을 닫고, 자, 일단 에이아이 키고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야, 진짜, 진짜, 야, 진짜 그냥 움직여. 오, 야, 이게 되네? 네, 지금 제가 이걸 안 누르고 있는데도 속도도 그냥 자기가 조절하죠.
다음 역은 건대입구, 건대입구역입니다.
야, 진짜 재밌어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는 안 돼서 그렇지, 만약 미래에서 이게 생긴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도.
근데 근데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어차피 무인기차인데 사람 없어, 무인기차 만들었는데 사람 없어도 돼서 게임 조종사 실직하는 거 아니야? 결론, 결론부터 말하면 플레이어가 있긴 해야 돼요. 예, 이거 제가 아까 백인가 백이십인가 맞췄죠? 이 열, 이 에이아이 열차로 만들어 놓은 거는 몇 센치로 맞춰놓을까 볼까요?
이번 역은 칠 호선 열차로 갈아탈 수 있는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산타맨 vs 에이아이. <laughs> 자, 볼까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Konkuk University.
과연, 과연 정차 위치는?
Konkuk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제가 아까 백이십이었고, 오! 이게 뭐야? 야, 야 미쳤네? 야, 진짜 내가 눈이 잘못된 건가? 아니에요, 진짜 영 센티미터예요, 진짜. <laughs> 야, 에이아이 대단한데. 와. 문은 또 언제 닫힐란가 볼까요? 바로 닫네요. 야, 출발도, 출발도 그냥 알아서 하네요. 예, 이런 열차가 있으면 좋을 것 같죠? 예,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